자, 오전에 참깨 이제 어젯밤에 털어 가지고 참깨만 걸러내는 작업 이제 하다가 이제 집사람한테 그 마무리 하라 그러고, 이것도 이제 어제 저녁 어두울 때까지 이 호수 작업을 하다 지난주에 이제 일단 대충 해놨던 거 이번에 이제 그 마무리. 어, 삼수 이리 와. 헤헤. 삼수 어디 걸렸었어? 어? <laughs> 삼수 어디 갔다 왔어? 에이그, 삼들이 왔어. 우리, 우리 새끼들. <laughs> 우리 여 삼바찌키는요, 삼수이 삼돌이. 삼수이 삼돌이. <laughs> 에이, 이게 삼수이 놀랬어. 어, 산에 어디 가지고 걸려, 그물에 걸려가지고 저기 우리 그 해놨는데 걸려가지고. 그러고 이 표고목도 이쪽 저쪽에 막 갈라놨던 거를 이제 이번에 이제 다 모았어요. 모으고 지금 어저께 모으고 지금 이제 호수 이제 다시 보강 작업 해가지고 스프링클러를 이걸 해놨는데, 산에서 나오는 물이다 보니까 찌꺼기들이 자꾸 그 호수에 막혀 가지고 스프링클러에 막혀요, 이거를. 그래서 꼭지를 여분으로 이거 몇백 개를 사다 놨는데, 이제 한 번씩 물 줄 때 보고 막혀가 안 나오는 데는 다시 또 꼭지 교체를 해 가지고 작업을 하고, 몇 년째 하다 보니까 이제는 아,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. 이게 한번 해놔 놓으면은 이게 한 오 년 정도 가는데, 이 지금 물도 참 잘 나오죠. 산에서 이게 자, 물이 잘 나오죠. 자, 잘 나오고 이제 지금 표고가 막 달리기 시작합니다. 자, 요렇게 지금 표고가 이쁘게 올라오고 있죠. 지금 이제부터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기온이 받쳐주니까 자, 요렇게 이쁘게 올라옵니다. 이제 탐스럽게 막 올라오죠. 이제 이제부터 시작하면은 이제 추석 무렵부터 해가지고는 엄청나게 올라올 겁니다. 이게, 이게 양이 참 이쁘죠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이 소나무 사이로 해가지고, 자, 저 위로는 스프링클러 돌아가고, 여기는 제가 지금 요거 촬영한다고 여기를 잠갔어요. 밸브를 잠갔는데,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 수분 공부, 공급은 원활할 거라고 보고, 이제 한 번씩 번거롭지만은 이게, 이게 물을 매일 주는 게 아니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좀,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여기 나무가 이래 우겨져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 표고목에는 그렇게 뭐 충분한 수분이 공급이 안 돼요. 그래서, 음, 그래서 저는 좀 여기에 대한 이제 준비는 다 했고, 자, 여기에 표고가 주렁주렁 달리면은 또 제가 한번 찍어가 올릴게요. 이제, 이제 여기는 이제 요거 마무리하고 또 제가 여기 또 옆에 산양삼자 추석에 선물용으로 주문 받았는 거 이제 또 작업하러 가야 됩니다. 자, 수고하세요.